네, 좋은 날입니다. 줍줍창업 전도사 B급 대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 오전 여덟 시 이십오 분이고요. 오늘 이야기 드릴 내용은 인생은 타이밍이다. 그래서 늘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제 사례부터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제 오후에 대강 요런, 요런, 요런 조건으로 지금 구두 합의가 됐어요. 제가 강남에 있는 건물주분과 미팅을 한다. 그런데 이제 잘 되면은 그걸 하고 아니면은 또 강북 쪽을 한다. 뭐 이런 내용을 영상으로 담았었는데 실제로 오후에 얘기가 잘 돼서 제가 원하는 조건으로 일을 좀 더 진행해 볼 수 있게 됐는데 아직 몰라요. 모든 것은 돈이 들어오기 전에는 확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계좌에 찍히기 전에는 확정된 게 아니다. <laughs> 그래서 아무튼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요게 진행이 되면서 바로 저도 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뭘 어떻게 움직였냐? 지금 일산에 제 가게들이 아직 남아있는 게 몇 개 있거든요. 그것들을 빠르게 내놨습니다. 오후 다섯 시에, 그러니까 오후 세 시, 네 시에 얘기가 다 끝나고 다섯 시에 부동산에 얘기를 해서 내일, 그러니까 오늘이죠. 어제 이렇게 약속을 잡았으니까 세 시 삼십 분에 만나기로 했다. 이게 원래 권리금을 제가 그래도 조금 시설 관리 해놓은 거를 받고 나오려고 했는데 굉장히 싸게 잡겠다고 연락 주신 분이 계셨어요. 근데 됐다. <laughs> 급하지 않다. 됐다. 말하라. 라고 계속 버티고 있다가 이제 강남권이 준비가 좀 되니까 그렇다면 그냥 빠르게 정리하는 게 맞겠다 싶어서 정리를 했고요. 제가 만약에 정리를 안 하고 또 버티고 있었다면은 저 또한 이분처럼 애매한 상황에 놓일 수 있었을 거다. 지금 어제죠. 유월 이십구일에 온 질문인데 제가 오늘 오전에 확인했어요. 이분께서는 원상복구를 하냐 마냐, 그 범위를 어느 정도 해야 되냐라는 질문을 주셨고 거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렸었는데 내일이라는 거예요. 내일, 어제 이제 내일까지다 라고 하셨으니까 오늘 계약이 만료라는 건데 미리미리 조금 준비를 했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사실 좀 아쉬운 게, 야, 이분께 뭐라고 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이분을 미리 알았더라면은 조금 더 먼저 그 내용 증명을 보나, 보내면은 임대인이 엉뚱한 소리 안 하거든요. 그래서 보증금을 제때 잘 받고 나올 수 있었고, 또 더 좋은 거는 이렇게 본인께서 보면은 일단 인수 시점부터 인테리어한 건 원상복구 완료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것도 어찌 됐건 비용이 조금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권리금 조금 받, 조금을 받든 안 받든 어찌 됐건 다른 사람에게 넘기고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계약 만료가 돼버렸다. 그리고 심지어 여기서 원상복구 범위에 대해서 잠깐 읽어볼까요? 일전에 원상복구 범위에 대해서 여쭤봤는데 계약서에 준공 시점으로 원상복구 특약은 없더라고요. 판례까지 인쇄해서 건물주에게 보여줬는데 무슨 소리냐, 최초 상태로 철거해라 라고 답변받았습니다. 이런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막 소리 지르고 막 생떼 쓰시는 분 많아요. 혹은 나 보증금 내줄 돈 없다. 저 실제 경험담인데 보증금 내줄 돈 없으니까 네가 임차인 구해놓고 나가라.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리냐, 나는 계약 만료가 돼서 정상적으로 나가야 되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 했더니 아 몰라 배째 막 이래버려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 만나면은 그걸 민사로 푼다? 피곤한 일이에요. <laughs> 이기든 지든. 그리고 백 퍼센트가 세상에 없죠. 저도 제가 당연하게 상식적으로 이길 줄 알았던 소송에서 진 적이 있거든요. 최근 일이에요. 다음에 조만간 한번 다루겠습니다. <laughs> 진짜 백 퍼센트는 없어요. 그래서 일단 계약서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고, 그리고 그런 걸 다 떠나서 이걸 법으로 풀 일이 아니에요. 우리가 미리 대비를 했어야 되는 일이라는 거죠. 타이밍을 잘 잡았더라면은 이익을 볼 수 있었는데 아쉽게 손해를 보는데 손해를 인수 시점부터 인테리어한 거 원상복구했다. 이 손해를 본 걸 넘어서 주인이 무슨 소리냐 철거해라 라고 하고 있으니까 이것 때문에 또 싸워야 되잖아요. 이게 다 비용이다. 시간적, 정신적, 금전적 비용이다. 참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인생 타이밍이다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어요. 일단은 이분 질문자분께는 제가 답변을 쪽지로 드렸으니까 이거는 그만하고, 그런 관점에서 우리 또 인수창업도 타이밍이다. 지금 보면은 쪽지가 계속 들어와요. 계속 들어오는데 이분께서는 카페 보고 연락드렸다. 스터디 카페 상호와 위치를 알려달라. 청소는 어떻게 하냐. 어디까지는 뭐 삼십 분 정도고 이 정도면 괜찮냐. 권리금은 내고 가능하냐. 이분 질문을 보면은 스터디 카페 인수를 할 준비가 안 돼 있다는 게 명확하게 보여요. 그러니까 이게 줍줍 창업이라는 것은 뭐 재고 말고 하면서 밀고 땡기고의 느낌이 아니에요. 내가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준비가 되어 있다가 괜찮은 게 나오면 덜컥 잡는 겁니다. 근데 이분은 지금 아직 보지도 않았고 뭐 아무것도 의사결정을 내리지 않은 상태에서 네고까지 말씀하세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시장 상황이 이미 제 그 매도 물건에 제가 이렇게 실적을 드렸더니 고민 후, 고민 후에 연락드리겠다 하고 이분이 하루를 고민하셨나 봐요. 이분도 이렇게 막 빨리빨리 하시는 분은 아닌데 아무튼 고민을 하신 거예요. 깊이 하시고 남편분하고 같이 한번 와서 보겠다. 그리고 직장 다니시나 봐요, 두 분 다. 그래서 십삼 시 이후에 되시냐 해서 십삼 시에 뵙자 이렇게 됐는데 이제 갓난아기도 있나 봐요. 네.
근데 이분들도 와서 보시고 바로 계약할 확률보다는 보시고 고민을 시작하실 확률이 높거든요. 초보니까 잘 모르니까. 그러니까 마음의 준비가 명확하게 되어 있어서 보고 이제 마지막 최종 확인하고 계약금 넣고 이게 아니고 와서 또 막 검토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물론 이제 이분께서는 이번 주 토요일 뭐냐 미팅 후 인수 여부를 결정한다 라고 하시니까 이게 어느 정도 준비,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이분은 또 그래요. 그럼 여기서 계약금이 아직 안 들어왔기 때문에 보러 오신다는 분 있으면은 또 다 보여드리잖아요. 저는 어제 밤 열한 시 사십삼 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아홉 시간 전에 또 쪽지가 하나 왔어요. 평소 관심이 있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준비가 좀 돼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평소 창업에 관심이 있다. 실제로 본인이 준비를 많이 했을 가능성이 좀 있다. 심지어 이십 대 남자잖아요. 이런 분들은 사실 앞뒤 안 가리고 보거든. 제가 그랬거든요. <laughs> 저는 인수할 때 이 타이밍 놓치면은 이게 원상복구 되거나 혹은 다른 사람이 잡거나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 준비가 항상 되어 있었어요. 물건을 미리 많이 봐놓고 충분히 봐놓고 시장 조사도 충분히 해놓고 계속 이제 그 총게임으로 얘기하자면은 이렇게 파밍이라고 하나요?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대기. 쏠 준비만 하고 있다가 나타나면 그냥 바로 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잡았었는데 이분도 어느 정도 준비가 됐을 줄 모르겠지만 좀 준비가 돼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아무튼 이분도 오늘 오후에 좀 뵙게 될 것 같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 인생은 타이밍이다. 이게 시간과 공간과 인간이 이게 삼박자가 맞아야 일이 되는데 어떤 일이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 시간을 놓칩니다. 그 한정된 어떤 좋은 기회가 왔을 때 이 공간을 뭐 기회라고 하고 내가 준비되지 않았으면은 아무리 좋은 타이밍에 좋은 기회가 나타나도 나라는 인간 자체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 이게 영이면은 인간이 영이야. 그러면은 앞에 게 아무리 다 좋아도 땡이에요. 땡, 땡, 땡. 그래서 모두의 위기가 준비된 자에게는 기회가 될 수밖에 없는 게, 모두가 위기를 말하고 있으니까 이게 어줍잖은 분들은 그냥 떨어져 나가요. 준비가 안 돼 있던 사람들은 그때부터 뭔가 준비하려고 하고, 어, 이게 기회가 보여. 돈 되는 건덕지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그때 가서 공부하고 그때 가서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이미 늦다. 그래서 이런 성경에도 이런 말씀이 있죠. 늘 깨어있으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해요. 준비된 자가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늘 기도하고 있다 보면은 그 타이밍이 왔을 때 잡을 수가 있고, 근데 그거는 운이니까 겸손함을 잃지 마라. 뭐 이런 뜻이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제 오늘 제가 어제 그 계약, 여기서부터 시작하자고요. 제가 만약에 이 계약이 이게 진척이 잘 안 돼. 아, 이것도 느낌이 쎄해. 그랬다면은 저는 부동산에 권리금을 거의 이거 반값으로 낮춰서 그냥 계약하는 거거든요. 이런 계약도 진행하지 않았을 것이고, 그리고 이분께서 만약에 준비가 되어 있다면은, 이 이십 대 남성분께서 준비가 되어 있다면은 이 이번 주 토요일에 오시는 분보다 먼저 계약금을 넣을 수도 있겠죠. 그런 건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반면에 이분 같은 경우는 저한테 오늘 지금 이 질문에 대해서 제가 좀 장문에 쪽지로 답변을 드렸거든요. 명확하게. 그 쪽지를 보고 만약에 이분이 준비, 준비가 되어 있었다면은 바로 오늘 저녁에라도 가서 물건을 보고 계약금을 넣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지금 세 분만 해도 <laughs> 거의 비슷하게 연락이 지금 닿았지만 실제로 누가 잡게 될지 모른다. 이게 인생이라니까요. 뭐 제가 <laughs> 감히 인생을 얘기하기엔 좀 그렇지만 아무튼 사업하면서 배우는 거는 이런 거예요. 타이밍이다. 이거 진짜 좋은 것도 놓칠 수가 있고 진짜 안 좋은 것도 뭐 잘 모르는 사람들은 덜컥덜컥 잡을 수도 있고. 아, 그렇습니다. 네. 얘기가 좀 길었는데 가능하면은 좀 아침마다 일과 시작하기 전에 생각나는 것들 좀 공유하고 싶은 것들은 그 이 인수창업, 줍줍창업이라는 키워드에 맞춰서 조금 풀어볼까 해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출근을 하고 오후 다섯 시에 퇴근하는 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좀 오전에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제 영상 조회수가 삼십 명, 삼십, 삼십 분이 <laughs> 보셨더라고요. 감사드리고요. 그냥 모두 화이팅입니다. 안녕.